네, 안녕하세요. 호기심 천국 새우깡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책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책은 뭐라 해야 되지? 제가 학원을 다니는데 거기서 줬거든요. 근데 이게 좀 지식에 대한 것도 있고 많이 있어요. 이게 좀 낫나요? 조금 교체해 드릴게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드라큘라, 그러니까 뱀파이어죠? 이렇게 앞에 이렇게 리딩 프렌즈 넘버 114호잖아요. 114호. 그 다음 여기 보면 10대를 위한 꿈찾기 프로젝트인데요. 꿈을 이룬 사람들과 만나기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 좀 낮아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이렇게 있고요. 꿈을 이룬 사람들과 만나기 고요. 일단은 월트 디즈니고요. 이거 사람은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죠. 폴리처 버락 오바마. 버락 오바마는 그 미국 대통령이잖아요. 이렇게 스티븐 잡스는 막 발명 같고, 이거는 뭘 이렇게 만화가 있고요. 이렇게 만화 있고, 이렇게 막 글씨도 있고, 지식을 쌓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거짓말도 안 되는 것 같고, 이렇게 단체 카톡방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건지 뭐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거고, 일단 제가 영어를 되게 좋아해요. 외국어 영어. 그래서 제가 영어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영어 학원 많이 다니는데 진짜 재밌어요, 영어가. 자, 이거는 영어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I는 알겠죠? 나, my, our, 그 다음 me가 있습니다. 이렇게 no promise, no, 아, 그래, no problem, 걱정 안 한다고 하는 거죠. 이거는 외국인고요. My name is 정훈. 이 사람이 정훈인가 봐요. 이 사람이 정훈인가 봐요.
I like baseball. Baseball은 야구죠. 얘가 정훈이가 야구 좋아하나 봐요. 다음 제가 읽어드릴게요. Let me introduce my friends. 정훈, 정훈, 정훈. 이거 안녕하세요. 위에 제가 읽어보는 거죠. 너를 위한 우리의 선물이라고 말하면 This is we give for you가 아니라 우리의니까 we, our, us, us. This is us give for you. Us는 우리의 말이 우리잖아요. We는 우리, 우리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근데 좀 어렵나요? 뭔가 어렵게 설명했나 내가? 허허. 이렇게 있고요. 근데 좀 초점이 안 맞는 것 같네요. 어! 넘어질 뻔한 걸 맞췄어. 자, 여기 있어요. 제가 아까 있잖아요. We, our, us, ours 이렇게 하니까 우리의 선물이라면 our, our, we, our, us, ours 소유격 이렇게 있고요. 1인칭 복수 소유격이에요. 이건. 그러니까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 대명사 이렇게 있거든요. 나는 1인칭, 너는 2인칭이고 그와 그녀는 3인칭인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he, she는 3인칭이에요. 알죠? 다음 난 I, my, me, mine은 1인칭이에요. You, your, you, yours는 2인칭이고 그러니까 주격은 1인칭이고 소유격은 2인칭이고 목적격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이렇게 있고요. This is our gift for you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understand은 이해하겠니? 이렇게 외국인 뭐 이렇게 뭐 여기 있네요. 1인칭, 2인칭, 3인칭 단수, 복수가 이렇게 있어요. 단수는 그러니까 한 사람이고요. 복수는 여러 명인 사람. 알겠죠? 이렇게 I, my, me, mine도 있어요. 소유 대명사는 아직 안 나왔네요. I, my, me, my 이게 소유 대명사.
제가 여기 소유 대명사라고 적었어요. 소유 대명사 이렇게. 잠깐만요. I, my, me, my, in, we, our, us, ours 이렇게 있고 you, your, you, yours 이것도 you, yours고요. He, his, him, his, she, her, her, hers, it, it 이거는 it는 없어요. They, their, them, theirs 이렇게 있거든요. 제가 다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고요. 제가 과학을 진짜 싫어해요. 과학 너무 싫어해. 너무너무. 세균은 모두 나쁠까 이런 게 다 있거든요. 과학을 좋아하는 분들, 있다. 제가 바이러스 중에 노로바이러스를 좋아하거든. 아니, 뭐래. 노로바이러스만 하거든요. 에볼라도 있고, 뭐, 사스도 있고. 예전에는 뭐, 뭐였지? 메르스인가? 아, 그래, 메르스. 메르스가 유행했죠? 지금 없죠. 그 손도 많이 씻고 그러면, 여기 있네요. 메르스 바이러스. 이렇게 있고요. 밖에 오토바이가 있네요. 여기 뭐 있지? 아, 이건 문학 영역이네요. 꽃보다 드라큘라. 제가 여기 있다. 제가 괴물, 여기 있다. 이거는 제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이건 구미호. 이렇게 구미호는 꼬리 9개가 달린 여우라는 뜻이에요. 신통한 능력을 지녔다고 여겨지는 <laughs> 상상의 동물. 재주를 넘으면 사람으로 변신하기도 하죠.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일본이나 중국으로 문학작품으로 신비로운 존재를 해요. 스킬, 최면술, 변신, 간 빼먹기, 재주 넘기, 아이템, 꼬리빗, 여우구슬, 그다음 약점은 가죽, 볼, 착한 마음이에요. 프랑켄슈타인. 프랑켄슈타인. 이렇게 2.5m의 큰 키래요. 대박.
다음 요거는 뭐예요? 해로비 저택의 Water Ghost. 이 사람은 분홍색을 싫어하나봐요. 네, 이거는 물귀신이라는 건데. 물귀신. 얘는 요괴고, 그다음 요거는 몬스터. 그다음 요거는 드라큘라. 얘도 몬스터네요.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해 못하겠는데요. 다 보았나요? 그럼 옆으로 넘어갈게요. 이렇게 제가 다니는 English Buddy. 제가 지금 이건 C단계인데 저는 D단계예요. D단계, D단계, D단계. A, B, C, D, E, F까지 있는데요. A, B, C, D, D, D 네 번째 단계고요. 요거는 제가 다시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많이 있고요. 네, 이상으로 리딩프렌즈 마치겠습니다. Bye.